AI 월드뉴스 TOP 10 2025년 3월.
미국 주요 언론과 글로벌 뉴스를 참조해 선정된 10개의 AI 관련 주요 이슈를 상세하게 서술한 시나리오 사례입니다. 실제 상황과 다를 수 있으므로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1. GPT-6와 휴머노이드 로봇의 결합 시연 성공. 최근 오픈AI는 차세대 초거대 언어 모델 GPT-6를 공개하며, 이를 휴머노이드 로봇 플랫폼에 결합하는 대규모 실험을 진행했다. 뉴욕타임스의 보도에 따르면, 이 로봇은 사람의 음성 명령을 즉시 이해하고 정확히 작업을 수행하는 데 성공해, 현장 관람객과 전문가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자연어 처리 능력이 크게 향상된 GPT-6가 실시간 추론 및 의사결정을 빠르게 수행하여 로봇의 움직임과 기능을 정교하게 제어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하다. 이 실험의 핵심은 단순 명령 수행을 넘어, 로봇 스스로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의도를 파악해 후속 작업까지 이어나갈 수 있다는 것이다. 기존 모델들 역시 음성 명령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었지만, 맥락 이해와 자율적 동작까지 이르는 데에는 한계가 있었다. 그러나 GPT-6의 강화학습 및 multimodal 처리 기능이 휴머노이드 로봇에 탑재됨으로써, 로봇이 사람과 대화하며 작동 원리나 안전 기준까지 스스로 점검하고, 필요시에는 사용자에게 피드백을 요청하기도 한다는 점이 확인됐다. 전문가들은 향후 비서 로봇이 가정과 사무실, 공공장소 등에 광범위하게 보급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 가령 노인 돌봄이나 장애인을 위한 보조기기로서의 활용, 복잡한 물류창고나 공장에서의 반복적 위험 작업을 대체하는 솔루션 등 다양한 영역에서 파급 효과를 예상할 수 있다. 다만 인간과 로봇이 상호작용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윤리적 법적 쟁점, 그리고 무분별한 자동화가 야기할 수 있는 일자리 감소 등에 대한 공론화가 필요하다는 점도 강조되고 있다.
2. 미 의회 AI 윤리 및 규제 법안 초안 발표. 미국 상하원은 인공지능의 안전한 개발과 활용을 위한 AI 윤리 및 규제 법안 초안을 3월 중순에 공개했다. 워싱턴 포스트는 이 법안이 초당적인 지지를 받았다는 점에 주목하며 이례적으로 빠른 입법 과정을 밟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다. 법안의 주요 골자는 알고리즘 투명성 의무화, 데이터 편향성 모니터링, 위험 수준에 따른 AI 활용 등급 분류 등이다. 우선 알고리즘 투명성 의무화 조항에 따르면 대형 기술 기업이나 공공기관이 개발 운영하는 AI 모델의 핵심 로직이나 데이터 처리 방식 일부를 공개해야 한다. 또한 데이터 편향성 모니터링을 통해 인종, 성별, 연령 등에 대한 차별적 결과가 발생하지 않도록 정기적인 보고서를 제출해야 한다. AIRA는 AI 활용에 따른 위험 수준을 저위험, 중위험, 고위험으로 분류하고 특히 고위험 AI에 대해서는 별도의 안정장치와 윤리 검증을 받도록 의무화하고 있다. 일각에서는 이러한 규제가 AI 혁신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존재한다. 빅테크 기업들은 너무 빠른 규제 도입이 연구개발 속도나 신기술 도입을 저해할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한다. 하지만 규제 도입 지지자들은 불투명한 AI 결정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회적 불이익과 위험을 예방하기 위한 필수 조치라고 역설한다. AIRA가 최종 법안으로 통과된다면 글로벌 AI 규제 논의에도 상당한 파급력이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
3. 헬스케어 분야 AI 예진 시스템 도입 가속화. 전 세계적인 의료기관들이 환자 진료에 앞서 AI 기반 예진 시스템을 빠른 속도로 도입하고 있다. CNN에 따르면, 미국 주요 병원들은 환자가 병원을 찾기 전 온라인이나 앱에서 간단한 증상을 입력하거나 음성으로 설명하면 AI가 잠정 진단 및 상담을 제공하는 시스템을 시범 운영 중이다. 이 예진 시스템은 광범위한 임상 데이터와 수백만 건의 의료 기록을 바탕으로 학습된 알고리즘을 활용하며, 머신러닝을 통해 계속해서 진단 정확도를 높여나간다. 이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은 의료 리소스 효율화이다. 경증 환자나 간단한 처방만 필요한 경우 굳이 응급실이나 대형 병원을 방문하지 않아도 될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이다. 응급실과 대형 병원에 쏠리는 과도한 부담을 덜어주어 응급 상황이나 중증 환자에게 더 많은 시간과 자원을 투입할 수 있게 한다. 또한 AI 시스템이 환자의 증상과 과거 병력, 가족력 등을 분석해 질병 예측을 도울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기 검진율 상승에도 긍정적 영향을 줄 것이라는 기대가 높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대체 수단으로 자리 잡기에는 아직 과제가 남아있다. 일부 희귀 질환이나 복잡한 임상 상황에서는 AI 알고리즘도 오진을 낼 위험이 있으므로 의사나 전문 인력의 최종 판단이 필수적이다. 앞으로 환자 개인정보 보호, 알고리즘 편향성, AI 오진 발생 시 책임 소재 규명 등 윤리적 법적 문제도 끊임없이 논의될 것으로 보인다.
4. 자율주행 대중교통 시범도시 샌프란시스코에서 정식 운영. 자율주행 차량 스타트업과 빅테크 기업들의 전쟁터로 불리던 샌프란시스코에서 드디어 자율주행 버스와 택시가 정식 노선에 투입됐다. ABC 뉴스는 시범 운행 기간 동안 광범위한 안전 검증을 거쳐 특정 도심 노선에서 자율주행 대중교통을 상시 운영하는 데 성공했다고 보도했다. 이에 따라 현지 주민과 관광객들은 앱이나 키오스크를 통해 무인 버스와 택시를 예약할 수 있게 됐다. 샌프란시스코 시정부는 자율주행 기술이 교통 혼잡을 줄이고 탄소 배출량 감축에도 기여할 수 있다고 판단해 관련 정책과 예산을 적극 지원해왔다. 자율주행 버스는 정해진 노선을 주행하면서 교통 신호와 보행자, 자전거 이용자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안전하게 운행한다. 택시 역시 카메라, 레이더, 라이다 센서 등을 통해 주변 환경을 정밀하게 인식하며 빠른 경로 탐색을 수행한다. 물론 초기 단계인 만큼 위기 상황이나 예측 불가능한 도로 환경에 대한 대비책이 충분히 마련되어야 한다는 지적도 있다. 예컨대 극심한 기후 변화나 갑작스러운 도로 차단, 복잡한 우회로 상황 등이 발생했을 때 자율주행 시스템이 얼마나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그럼에도 전문가들은 이번 정식 운영이 자율주행 교통의 대중화를 앞당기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평가하고 있다.
메타버스 내 AI NPC 대규모 적용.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로블록스 등 다양한 메타버스 플랫폼이 AI NPC를 대폭 확대 적용하여 가상 공간 내 사용자 경험을 한층 현실감 있게 만들고 있다. CNBC에 따르면 이들 AI NPC는 기존의 단순 반복 대사나 안내 역할에 그치지 않고 대화 맥락을 깊이 이해하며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는 능력을 갖췄다. 예를 들어 사용자와 NPC 간의 대화가 길어지면 NPC가 즉흥적으로 새로운 스토리나 미션을 생성하거나 이용자의 성향에 맞춰 특별 퀘스트를 제공하기도 한다.
메타버스 내에서 AI NPC의 도입은 게임이나 엔터테인먼트 영역을 넘어 가상 교육 프로그램이나 대규모 컨퍼런스, 이벤트 등에도 파급 효과를 미치고 있다. AI NPC가 교육 콘텐츠를 전달하고 학생들의 질문에 맞춤형으로 답변하는 가상 교사 역할을 하거나, 대규모 온라인 컨퍼런스에서 참가자들을 안내 지원하는 가상 스태프로 활약하는 식이다. 이러한 시도는 비용 절감과 동시에 대규모 인력을 투입하지 않고도 메타버스 플랫폼을 24시간 상시 운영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을 제공한다. 그러나 지나치게 현실감 있는 NPC가 되면 이용자들이 오히려 사람과 기계의 경계를 혼동하게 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된다. 또한 NPC의 대규모 등장으로 인해 실제 사용자와의 상호작용 기회가 줄어드는 역설적인 고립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분석도 있다. 앞으로는 메타버스 플랫폼 내에서 NPC와 인간 사용자의 균형 있는 공존 방안이 중요한 화두가 될 것으로 보인다.
6. 빅테크 연합 AI 활용 청정에너지 연구 협력 선언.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IBM 등 세계적 IT 기업들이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뭉쳤다. 블룸버그 통신은 이들 기업이 AI를 활용한 청정에너지 기술 개발 협력체를 구성했다고 보도했다. 여기에는 재생에너지 발전 효율을 높이고 대규모 전력 저장 관리 시스템을 최적화하기 위한 알고리즘을 공동 개발하겠다는 목표가 포함되어 있다. 이 협력체의 가장 큰 특징은 오픈 플랫폼을 지향한다는 점이다. 즉, 연구 결과물과 알고리즘 일부를 공개해 전 세계 연구기관이나 스타트업이 손쉽게 접근 활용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이다. 에너지 수요 예측이나 실시간 전력 분배에 있어 AI 모델이 핵심 솔루션으로 떠오르면서 정부나 민간 기업에서도 이러한 협력의 필요성을 절감하고 있는 상황이다. 하지만 빅테크 기업들이 기후 대응이라는 공익을 내세워 시장 장악력을 더 키우려는 것이 아니냐는 시각도 여전히 남아있다. 클라우드 인프라나 대규모 컴퓨팅 자원을 사실상 독점한 몇몇 기업이 주도권을 유지하면서 소규모 기업이나 개발자들이 부수적인 역할로 제한될 수 있다는 우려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후위기라는 시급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업 간 산학 간 협력이 필수적이라는 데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어 단기적 성과와 장기적 영향을 모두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7. AI 아티스트 전용 플랫폼, 예술시장의 신흥 강자로 부상. 미국의 한 스타트업이 운영하는 AI 예술작품 전용 경매 플랫폼이 최근 예술계의 화두로 떠올랐다. 포브스에 따르면 인공지능으로 생성된 회화, 조각, 영상, 음악 등 다양한 장르의 작품이 NFT 형태로 거래되고 있는데, 일부 작품은 전통 예술품에 맞먹는 고개에 낙찰되기도 한다. 이는 AI가 예술 분야에서 창의적 기여를 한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고, NFT 기술을 통한 소유권 인증이 결합되면서 디지털 예술품이 하나의 새로운 시장으로 부상하고 있기 때문이다. AI 아티스트들은 알고리즘의 특징을 극대화해 기존에 없던 예술적 형식을 창작하거나 인간 예술가와 협업해 독특한 작품 세계를 선보이는 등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다. 이에 따라 전통 갤러리와 아트 딜러들도 AI 예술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있으며, 일부 경매에서는 AI 생성물만을 다루는 전용 카테고리가 신설되고 있다. 예술교육기관에서도 학생들에게 AI 관련 기술을 가르치는 프로그램을 도입하는 등 예술계 전반에 새로운 시너지가 일어나고 있는 모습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AI 아티스트의 법적 윤리적 지위는 여전히 복잡한 논쟁거리다. 작품의 창작자는 알고리즘을 개발한 엔지니어인가, 혹은 이를 활용해 최종 결과물을 기획한 예술가인가? 이러한 질문은 저작권과 소유권, 그리고 예술적 주체성에 대한 철학적 토론으로 이어지고 있다. 가까운 시일 내에 명확한 결론이 나긴 어려워 보이지만 AI 예술 분야가 계속 성장하면서 관련 제도와 규범도 정립될 것으로 기대된다.
8. 정부기관 AI 실리콘 칩 공급망 보안 강화. 미국 정부는 군사 국방과 같은 중대한 분야에서 사용되는 AI 전용 반도체 칩의 공급망 보안을 강화하기 위한 새 지침을 발표했다. 로이터는 AI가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기술로 자리 잡으면서 칩 수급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해킹, 기술 유출, 불량품 공급 등의 위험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함이라고 전했다. 예컨대 대규모 데이터 처리나 고성능 연산이 필요한 국방 AI 시스템이 해외 공장에서 생산된 칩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구조라면 국가 안보의 취약점이 될 수 있다는 판단이다. 새 지침에는 정부 기관이나 지정된 국가 중요 기업들이 사용하는 AI 칩을 미국 내에서 생산하거나 적어도 신뢰할 수 있는 동맹국에서 생산하도록 권장하는 내용이 담겨 있다. 또한 칩 제조 공정 및 유통 과정에서 위변조를 방지하기 위한 전자태그, 블록체인 기반 추적 시스템 등의 도입도 포함된다. 이를 통해 칩의 생산 이력과 배송 경로를 정교하게 추적하여 유사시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하도록 하겠다는 목적이다. 당연히 이러한 조치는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 큰 여파를 미칠 수밖에 없다. 무역 분쟁이나 기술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국가 간 반도체 동맹이 재편될 가능성도 있다. 한국, 대만, 일본 등 전통적인 반도체 강국들과 미국의 협력은 한층 공고해질 것으로 전망되지만 동시에 중러 등과의 갈등은 심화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9. 대학 입시 AI 기반 에세이 필터링 시스템 도입 본격화. 미국 주요 대학들이 입학 에세이에서 AI가 작성하거나 대필한 문장을 걸러내기 위한 필터링 시스템을 본격 도입하고 있다. USA 투데이는 텍스트 생성 AI 툴이 대중화됨에 따라 지원자들이 손쉽게 유려한 에세이를 만들 수 있게 되면서 실제 역량을 평가하기 어려워진 점이 문제시되어 왔다고 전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여러 대학이 자체 개발 또는 외부 솔루션을 도입해 에세이를 자동 분석한 뒤 유사도나 문체 패턴, 특정 알고리즘 서명 등을 추출해 AI 작성 여부를 추정하는 시스템을 운영하기 시작했다. 일부 대학은 아예 AI 작성 에세이 금지라는 정책을 공식 선언하고 이를 위반할 경우 부정행위로 간주해 입학 자격을 박탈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또한 많은 교육기관에서 입시 지원자들에게 에세이 과정에 대해 상세한 설명을 요구하는 추세이다. 그러나 이러한 조치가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지는 아직 논란의 대상이다. AI와 인간 작문 사이의 경계를 완벽하게 구분하기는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일부 학생은 AI가 생성한 문장을 바탕으로 수정을 가하거나 여러 모델을 혼합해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에세이를 작성할 수도 있다. 따라서 대학들은 기술적 필터링뿐 아니라 에세이 주제나 평가 방식 자체를 새롭게 설계하여 AI 의존도를 줄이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10. 실시간 AI 통역 이어폰 글로벌 회의 필수품으로. 테크크런치에 따르면 최근 출시된 AI 통역 이어폰들이 대형 국제회의와 비즈니스 현장에서 필수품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 이어폰들은 소음이 심한 환경에서도 사용자의 음성을 정교하게 인식하고 실시간으로 50가지 이상의 언어로 번역해 내보내는 기능을 갖추었다. 음성 신호를 텍스트로 변환하고 이를 초거대 언어 모델과 연동해 빠르게 타 언어로 바꿔주는 과정이 수초 내에 이루어진다.
이러한 기술은 글로벌 비즈니스의 장벽을 크게 낮추고 있다. 기존에는 회의 참석자 각자 동시통역 장비를 대여하거나 각 언어별 동시통역사를 준비해야 했지만, 이제는 간단한 이어폰 하나로 즉각적인 대화가 가능해진 것이다. 이에 따라 회의 진행 시간이 단축되고 통역사 비용도 절감되는 등 경제적 이점이 부각되고 있다. 국제 교류나 학술 행사에서도 여러 국적의 참가자들이 자유롭게 토론하며 협업할 수 있게 되면서 기대 이상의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온다. 반면 완벽한 품질 보장을 위해서는 아직 갈 길이 멀다는 의견도 있다. 예를 들어 전문 용어나 사투리, 방언 등은 아직 번역 정확도가 다소 떨어질 수 있고, 발화자의 억양이나 속도 차이에 따라 인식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다. 또한 예민한 외교 문서나 기술 정보를 실시간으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보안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 기업이나 정부 기관에서는 데이터 암호화와 안전성 검증을 필수적으로 요구하고 있다. 그럼에도 언어 장벽을 실시간으로 허무는 기술이 상용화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점에서 향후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전반에 큰 변혁이 일어날 것으로 전망된다.